오케이, 오케이. 초보 셰프 가게. 아, 시작합시다. 자, 타이쿤. 이 뭐야? 주인이 없는 레스토랑. 어, 레스토랑 만들기다. 레스토랑 이름을 고르세요. 어, 저 뭐야, 뭐야, 뭐야. 저, 다시, 다시, 다시. 이름 황황. 매니저 선택. 오, 아, 한 명밖에 추가 못, 어, 다시네. 다, 다, <laughs> 다 매니저야. 디자인. 아, 디자인 힘들, 디자인. 어, 이거 이쁜데? 오, 진짜, 오, 이거 이쁘다. 오, 이거 이쁘다. 요것도 이쁜데 요거 이쁘다. 이제. 우린 한국으로 갑시다. 잠금 해제. 자, 한식. 메뉴가 기화의 메뉴. 비빔밥. 테이블 여기로 오세요. 으차. 요리는 누가 해? 내가 해야 돼? 비빔밥 하나. 비빔밥. 이게 끝이야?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안 만들었네? 거짓말 해버렸네? 자, 먼저 드시고. 어, 좌석 없는데? 좌석? 여기로 오시죠. 아이, 진짜 너무. 자, 테이블. 어, 테이블 별로 없다, 여기. 어. 불타고, 불타고, 아, 다, 다. 근데. 됐어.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있다. 자, 오세요. 자, 이리요, 빨리. 셰프 고용하기. 어, 셰프다, 셰프다. 어. 믿고 있었다고? 자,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삼 번. 내 매니저 있었는데? 어, 매니저다. 오케이. 내 가게가 좀 작네? 이봐, 셰프. 언제 되는 거야? 아, 셰프. 어, <laughs> 셰프라도 내가, 내가 하는 거지?
아니, 일해야지. 얼른 일하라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 우리 매니저. 매니저. 많은 권한을 줄게요. 돈 내놔. 어, 안돼. 타다, 탄다. 아니, 셰프는 왜 일 안 해? 내가 제일 거지야. 다른 사람 더 많은데. 아, 내가, 내가 일, 이거 해고 못해? 일을 안 해. 아, 이거 또 치워줘야 돼? 아이, 거참. 어, 탄다, 탄다. 어, 돈이다, 돈이다. 어, 돈. 아, 손님. 손님. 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유, 진짜 힘들어 죽겠네, 힘들어 죽겠어. 이거 분명히 다 같이 하는 거 아니었어? 왜 나 혼자 일하는 거지? 아, 여기 뛰지 말고 일, 일, 일해, 제발. 왜 다 비빔밥만 먹고 있어? 야, 다 비빔밥이지. 셰프 왜 요리 안 하지? 야, 셰프 요리를 하라고. 이게 아닌데? 어서 요리해요, 요리. 요리하라고. 웨이터. 아, 고용. 아, 돈이 필요하다. 이백 원. 셰프는, 아, 셰프는 일을 안 하고. 자, 여기요. 비빔밥 왔습니다. 손님 나가주시겠어요? 아, 돈. 오! 레벨 일. 와, 아직, 아직. 초, 초보, 초보. 어, 잡채다. 저 잡채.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돈 사는 거야? 안 사요, 안 사. 아, 이거 재밌네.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저기 안 치워져요? 내 고용 어떻게 하지? 매니저는 많은데. 자, 우리 매니저잖아. 매니저인데 왜 일이 안 되지? 자, 한번 요거 해보세요. 자, 테이블 한번 부탁할게요. 자, 가보세요. 아니, 돈 내 거고. 자, 이제 테이블, 테이블 치러 오세요, 빨리. 거기 서 있지 마, 서 있으면 안 돼요. 서 있으면 안 된다고. 자, 한번 저기 가보서, 가서 빨리 테이블 안내. 자, 테이블 안내 봐요. 나가. 누가 나가래, 지금. 우리 손님인데. 망했다. <laughs> 망했어, 지금. 어어, 뭐야, 어. 어, 손님?
매니저, 매니저 추가 어떻게 하지? 아, 있다. 일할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하면 일을 시킬 수가 있죠? 우리 다 같이 으쌰으쌰 하자고. 셰프는 일을 안 하고 놀고 있습니다. 저만 일하고 있어요. 아, 멘붕이다, 멘붕. 오, 일한다, 일한다. 야, 드디어 일하네. 셰프가 일하고 있어. 기다렸다고? 이게 돼야 되는데 왜 안 되지? 자, 한번 여기, 자, 여기 계신 분들 한번 일해보세요. 되는지 안 되는지. 오, 된다, 된다. 오, 된다, 된다. 일할 수 있어요. 우리 직원분들 어딨지? 지금 두 명은 오셨거든요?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좋아, 좋아. 내 가게가 커지고 있다. 어, 흐뭇. 아, 타이쿤 약간 이런 맛이 있구나. 다 같이 일하는 거. 어떻게 들어왔어요? <laughs> 왜냐면 한글이 안 되는 거야. 자, 여기 좀 그러니까 다시 할게, 다시. 자, 영업 정지하고 다른 걸로. 미안합니다. 다른 걸로 할게요.